Saya di sini.
예, 장우는 지금 완전히 게임에 빠져 있고요. 그래도 여러분께 V자로 인사를 하네요.
Baiki traktor ini. Bagi saya
예, 우리 세아 공주님은 지금 응가하고 난 다음에 지금 기저귀를 갈고 있는데 얘도 유심히 <laughs> 카메라를 쳐다보는 게 신기합니다. 아, 우리 장우가 계속 여러분께 V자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세아 공주는 지금 손톱이 자라서 장갑을 끼고
Saya dah selesai. Ini kuncinya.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이 장우는 V자만 그려놓고 지금 게임에 빠져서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 벌써 저런 나이가 됐네요. 한국에 와서 낮에는 테레비, 타요, 저녁에는 오락, 게임.
Terima kasih sekali lagi.
얘도 거북목이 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자, 우리 공주는 아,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이장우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장우. 우와, flying kiss. 감사해요. 빠빠이.